무엇을 맡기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 염려와 걱정의 전문가들 아닙니까? 밤새도록 집을 세웠다 부셨다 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한테 이런 얘기, 저 사람한테 저런 얘기, 이 사람한테 이런 하소연, 저 사람한테 저런 하소연, 이런 걱정 미리 땡겨서 막 하고 저런 걱정 막 미리 앞당겨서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염려와 걱정, 그것을 기도와 간구와 감사로 바꿔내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 인생 속에 요새를 딱 세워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평화가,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평화, 사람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그 놀라운 평화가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마음 속에, 인생 속에 여러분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을 공격하는 그 걱정과 염려가 무엇인지 한번 보세요. 그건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에요. 염려와 걱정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주시지 않아요. 염려와 걱정은 세상이 주는 것이고 어둠의 악한 영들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감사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새를 딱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아무리 공격을 받아도 공격을 안 받는 게 아니에요. 공격은 받아. 공격은 받아요. 공격은 받아. 현실은 그대로 있어. 주위에 나를 괴롭히고 못마땅하게 행동했던 사람들도 그대로 있고 불편했던 사람들도 그대로 있지만 뭘 지켜요? 하나님의 평화가 내 인생을 지키고 내 믿음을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내 생업을 지키고 우리 자녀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어요. 저와 여러분 무슨 염려 걱정을 하시든지 하나님 앞에 염려와 걱정을 맡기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